2025년 10월 모의고사 고2 24번 문제 설명해 줄게. 점심시간에 신경 운동을 하면 어떤 뇌를 민첩하게 해주고 깨어있게 하고 생산성을 높여준다라는 내용이야. 첫 번째 문장 보면 Imagine pausing in the middle of a busy day. 자, imagine은 상상해라 라는 명령문으로 쓰였는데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를 취해. 그래서 ing 동명사 형태가 왔어. pause하면 멈추다라는 뜻이니까 멈추는 것을 상상해라. 바쁜 하루의 중간에. 자, 콤마 ing 분사 구문으로 나왔어. 연속 동작으로 해석하면 돼. 그리고 taking a moment. 뭐 하는데? 한순간을 가지는 거야. To 뭐 하는 한순간. refresh 새롭게 하는 거야. 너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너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그런 어떤 순간을 가진다라는 그런 것을 한번 상상해 봐라. This power of a midday break is often underestimated. 이러한 midday 한낮의 휴식의 힘은 종종 be pp에서 수동태에 과소평가된다. 자, 여기까지가 주제 부분이야. 그 한낮의 휴식이 별로 대단하지 않다라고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되게 큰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뒤에서 얘기할 거야. When you break away from routine, break away from 하면 뭐뭐에서부터 벗어나다. 그러면 네가 일상에서 벗어날 때, 특히나 뭐와 함께? 활동과 함께. 어떤 활동들? Designed to 하면 뭐뭐 하도록 고안된, 뭐 하도록 고안된, 너의 뇌를 자극하도록 고안된 활동들과 함께 일상에서 네가 벗어날 때 You prevent cognitive tiredness and enhance productivity for the rest of the day. 너는 예방한다. Cognitive 인지적인 tiredness 피로를 예방한다. 그리고 prevent, enhance 병렬이야. 향상시킨다. Productivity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For 뭐 동안에, the rest of 뭐의 나머지, 하루의 나머지 동안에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Neurobic exercises, simple yet effective, are perfect for such breaks. 자, neurobic 운동인데 이 운동이 뭐냐 하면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이 neurobic 운동은 그러한 such 그러한 breaks 휴식에 perfect 완벽하다, 알맞다. 자, neurobic 운동이라는 거는 뒤에서 예를 들어 나오긴 할 텐데 뉴런이랑 그 다음 aerobic이라는 유산소 운동 이 두 단어를 합쳐서 뇌의 유산소 운동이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평소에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글씨를 써본다던가 출근길에 평소랑 다른 길로 가본다던가 양치할 때 뭐 반대손으로 칫솔을 잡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일상 속에서 루틴을 벗어나서 하는 행동, 이런 것들이 neurobic 운동이야.
They target different areas of your brain. 그것들은, 여기서 그것들은 neurobic 운동들은 target 목표로 한다. 다른 areas 영역, 너의 뇌의 다른 영역을 목표로 한다. 콤마 ing 분사 구문 나왔어. 뭐 하면서? 그것을, 여기에서 그것은 뭐다? 뇌를, 이 뇌를 agile and alert 해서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 오형식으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온 부분. 그래서 그 뇌를 agile 기민하고 alert 민첩하게 유지하면서. These exercises create a mental oasis. 이러한 운동은 만든다. 정신적인 오아시스를 만든다. 그런데 어떤 오아시스냐 하면 that이라는 주격 관계 대명사 절이 오아시스를 설명하고 있어. 어떤 오아시스? Refreshes. 새롭게 하고 그리고 prepares you. 너를 준비시켜줘. For 뭘 위해서? The afternoon's challenges. 오후에 challenge 하면 여러 가지 도전들이라는 거는 오전에 네가 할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을 대해서 너를 준비시켜주는 정신적인 오아시스를 create, 만들어낸다. This strategic pause is not just a break. 이러한 strategic, 전략적인 멈춤은 just 단순한 휴식만은 아니다. It boosts your cognitive capabilities. 그것은 boost 향상시킨다, 증대시킨다. 너의 cognitive 인지적인 capabilities 능력을 향상시킨다. 콤마 ing 분사 구문 또 나왔어. 그 다음 ensuring 뒤에 다시 주어 동사 나온 부분. 그래서 that이라는 접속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어. 그리고 이것은 보장해준다. 뭘 보장해줘? 너의 정신이 remain은 이형식 동사로 뒤에 형용사 보어가 나온 부분이야. 어떤 상태로 유지하게 보장해줘? Sharp, 날카롭고 또렷하고 집중된 상태로 유지하게 보장해주면서. Even briefly experimenting with neurobic exercises can work wonders for your cognitive states during lunch. 자, 뭐조차도 짧게 experiment는 실험하단데 여기서는 시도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시도하는 것. 뭘로? Neurobic 운동을 가지고 시도하는 것조차도 can work wonders. Work wonders 하면 놀라움을 작동시킨다, 놀라움을 만들어낸다, 놀라운 효과를 낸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렇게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만든다. 어디에? For your cognitive state. 너의 인지적인 state, 상태에. During lunch, 점심시간 동안에. Start with using your non-dominant hand.
자, 시작해라. 뭘로 시작해라? 사용하는 것. 뭐를? 너의 non-dominant, 덜 사용하는 손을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해라. For 어디에? Routine tasks, 일상적인 일들에. Like 뭐와 같은, writing 글 쓰는 거나 식사와 같은 일상적인 일들에 덜 사용하는 손을 사용하는 것으로 한번 시작해봐라. 이 neurobic exercise를 이런 식으로 시작해봐라. This simple switch challenges your brain. 이러한 간단한 스위치는 여기서 명사로 주어로 쓰였어. 그래서 이런 간단한 전환이 challenge 자극한다. 자, 도전하게 한다라는 의미로 여기서는 너의 뇌를 자극하고 활성화시킨다라고 해석하면 돼. 너의 뇌를 자극한다. 콤마 ing 분사 구문 나왔어. 역시 뒤쪽에도 promoting 해서 분사 구문 두 개의 병렬 형태 보이지? 자, 뭐 하면서 자극해? Activating 활성화시키면서 pathways 경로를. 어떤 경로? 주격 관계대명사절을 꾸며주게 해석하면 돼. 자, 어떤 경로? Typically 전형적으로는 engaged 하면 과거 분사로 사용된, 관여된이란 뜻이야. 전형적으로 사용되지 않은 그런 경로를 활성화시키면서 그리고 promoting greater flexibility in thinking 촉진시키면서 더 큰 flexibility 유연성을. 어디에서? 생각하는 것, 사고에서의 유연성을 촉진시키면서. 자, 그래서 이걸 전체 내용은 짧은 한낮의 휴식이랑 작은 뇌 자극이 놀라운 효과를 낸다. 평소랑 다른 방식으로 행동하면 이제 뇌의 새로운 회로가 활성화되고 그래서 생각에서의 더 큰 유연성을 촉진시킬 수 있다 라는 내용이었어. 잘 준비해서 보도록 하자.